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으로 갈라디아 교회를 염려함 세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하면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방해하는 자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거짓 교사들과 율법주의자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라 나쁜 뜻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이간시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못하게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갈라디아 교인들과 바울을 분리시키고 자시, 자기들에게 속하는 자들이 되게 만들려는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종과 분리시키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나의 자녀들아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는 바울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떠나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려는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하여 복음 진리에 서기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변질되려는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언성을 높임으로 의혹을 가진 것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고자 하는 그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입니다. 바울의 의혹은 그리스도의 순수한 복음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을 책망해서라도 돌이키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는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들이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마음은 종의 마음으로 낮아져서라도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책망하듯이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을 책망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의 간절한 마음은 그들과 원수가 될지라도 그리스도에게 돌아온다면 자신이 원망을 듣는 것도 각오한 것입니다. 주의 종은 이런 마음으로 성도들을 양육해야 합니다. 성도가 바른 길로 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유혹에 빠진다고 할 때 그 성도를 향하여 사랑의 책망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성도가 떠날까봐 눈치를 본다면 그 성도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들은 성도들의 불신앙에 대하여 경고하며 그들을 권면하며 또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주의 종은 이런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향한 사랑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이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 성도가 끝까지 돌아오도록 눈물의 기도를 하는 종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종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영혼을 향한 사랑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